안녕하세요. 초코쿠키예요. 여기는 미니언즈 밴드예요. 안녕 인사해.
안녕하세요, 민슈가입니다.
오늘 제가 민슈가님이랑 뭐죠? 아, 이벤트에서 했던 이거 그 슬라임? 이렇게? 슬라임을 받았는데요. 일단 이걸 한번 편지는 일단 떼고 이거는 민슈가 슬라임입니다. 아, 편지는 내일 안 나와있지?
어?
내일 안 나왔지? 잠깐만. 아, 초코쿠키라 되네요. 다행히. 이렇게 초코쿠키야 이벤트 당첨 축하해. 우리 앞으로 더 친해지자. 사용 방법 가지고 논다. 친구와 고연하여 만진다. 그럼 안녕. 그래서 사용법과 편지를 적어주셨네요. 자, 만져볼게요. 이거 이름 뭐였죠?
딸기네 우유입니다.
딸기네 우유입니다. 네. 결국은 반으로 다 터쳤네요.
아니야.
그럼?
만든 거야.
또?
새로 만든 거야.
아, 그래요? 이거 손에 안 묻고 되게 탱글탱글 쫀득쫀득하고 되게 느낌이 좋아요. <clears throat> 급 ASMR.
이건 서비스. 잠시만.
나
이건 서비스.
서비스래요. 초점아? 우리 모친이 방탄이를 왜 안 잡아주니? 됐다. 짜잔. 대박이죠?
진짜 주는 거야.
지금 못 갖고 있어.
여기 놔둘게 그럼. 포카는 못 주니까 너무 미안해.
이렇게 안에 넣어놔야지. 너무 사랑스러워. 여러분 이제 뭐라고 해야 되죠? 아니다.
뭐야?
이거 그 액괴 감상 타임.
다른 만져봐도 돼요.
진짜요?
메론 액괴만 만져봐요.
저 나중에 액괴 이 여기 있는 액괴로 영상 찍을래요.
그래요? 저 좀 착하죠?
네. 아이스크림 액괴로. <laughs> 여러분 이 액괴는 정말 환상적인 액괴입니다. 그러면 재밌게 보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 이상으로 초코쿠키와 였습니다.
민슈가
그럼 안녕. 다음 영상에서 봐요.